아, 오늘 시월 삼십일일 저희 사과농원 부사 수확하는 날입니다. 아, 부사는 아시다시피 겨울 사과 중에서 맛과 어, 그 경도, 뭐 이게 이제 그 저장성, 이걸 이제 최고로 쳐주는 사과 품종 중에 하나죠. 어, 사과는 다들 아시다시피 뭐 그 우리나라 많이 선호하는 과일 중에서 혈당 스파이크를 가장 그 이렇게 이 높지 않은 과일 중에 하나라서 어, 많은 분들이 건강식으로 어, 드시고 있습니다. 저희가 원래 어제 그저께 이십팔 일 날 수확하려고 예정을 잡고 있었는데 또 비가 오고 해가지고 저희가 한 이틀 정도 어, 이 수확하는 걸 좀 늦춰서 오늘 시월 삼십일 수확을 하고 있는데, 오늘은 날씨도 너무 좋고 또 한 이틀 동안 더, 어, 착색이 진행된 것 같아서 색, 색감이 더 이렇게 오늘 보니까 더 좋게 나옵니다. 어, 여기 보시다시피 사과가 아주 정형과로서 어, 색상도 좋고 모양도 반듯하고, 어, 요거는 한 이십일 가 정도 되는데 가정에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 많이 드실 수 있는 그런 크기입니다. 어, 가격도 뭐 이십일 가 같은 경우는 저희가 택배비 포함해서 사만 오천 원에 어, 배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부담, 어, 뭐 또 부담이 될 수 있기도 하지만, 어, 스물한 개 정도면 하루 한 알이면 한 이십 일 이상 드실 수 있기 때문에, 어, 가정에서 많이 선호하고, 어, 구입하는 그런, 어, 과수가 되겠습니다. 오늘은 저희 뭐 사과 따기 위해서 지인분들도 한 두 분 오셔가지고 지금 선별 작업을 해주시고 계시고, 또 이렇게 외국인 근로자분들이 한 여섯 분, 저희 이제 농장주하고 해서 한 열 명 정도 사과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뭐 빨리 이게 작업이 진행되면 오늘 하루에 수확이 다 될 수도 있을 것 같고, 또 뭐 그 가운데 착색이 안 된 거는 조금 미뤄놨다가, 어, 한 사 일쯤 해갖고, 어, 마주 수확을 하려고 일단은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 어, 작년에도 저희 사과 구입하시고, 어, 맛있게 드셨다고 피드백이 많이 왔는데, 올해도, 어, 이게 뭐 과수라던가, 어, 이게 저 물량이라던가 저희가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으니까, 어, 주문 필요하신 분들 주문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보시면 굉장히, 어, 사과가 진짜 예쁩니다.